새벽 4시 고요한 사무실. 모니터 속 그래프는 거친 파도처럼 흔들리고 제 안의 마음도 같이 요동쳤습니다. 오늘도 나 또 싸워야 하나요? 매일이 전쟁 같았죠. 버티고 맞서고 이기려 했었지만 정작 지쳐가는 건 내 안의 평화였습니다. 그때 떠오른 한 문장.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, 그것이 가장 완전한 승리다. 손자는 말합니다. 먼저 계산하라. 이 싸움이 정말 필요한가? 도천치장법. 모든 변수를 읽고 나서야 움직이라 했죠. 전 그 말을 이제야 이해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바꿨습니다. 매일 아침 감정의 지형을 먼저 살펴보고 데이터와 여론을 해석하며 내 마음을 정리합니다. 몰입의 순간엔 전심을 다하고 회복의 시간엔 쉼을 허락합니다. 싸우지 않는 대신 준비합니다. 그렇게 하자 이상하게도 이겨지더군요. 소란한 세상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느낌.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감정의 근육. 이건 수익보다 깊은 내 안의 자산입니다. 지금 당신은 어떤 전장 앞에 서 있나요? 싸움이 아닌 선택을, 소모가 아닌 전략을. 오늘 하루 싸우지 않아도 이기는 길을 걸어보세요. 당신의 마음이 그 답을 알고 있을 테니까요.